샬롬, 반갑습니다. 10월 첫째 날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나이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예수님을 멜기세덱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왜 예수님을 멜기세덱과 같은 대제사장이라고 이야기했는지에 대해서, 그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멜기세덱에 알기 위해서는 창세기 14장을 보면 그 배경이 나와 있는데요. 그 창세기 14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되었던 사람 318명을 거느리고 이제 싸우려 나갑니다. 이 그들이 싸우게 된 것도 결국 그 소돔 왕과 함께 연합한 그 다스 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엘람 왕, 그돌라오멜, 고임 왕, 디다이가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사 왕, 아리옥과 그 네 왕이 있는데요. 그 싯딤 그 골짜기에서 이 양쪽이 나눠서 싸움을 했는데, 결국 그 소돔 왕과 함께 했던 연합군이 그 엘람 왕과 함께 했던 그 연합군에게 지게 됩니다. 패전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돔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그가 기르고 있었던 318명의 용사를 이끌고 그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그리고 자기의 조카 롯과 또 그의 재물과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이 소돔왕, 그러니까 패전하였던 그 소돔왕이 너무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때 함께 나왔던 그 왕이 누구냐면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 창세기 14장 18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 살렘 왕 멜기세덱에 관하여서 창세기 기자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리고 또 그 19절에서는 창세기 14장 19절에서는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축복은 누가 하는 겁니까? 좀 높은 권위를 가진 사람이 밑에 사람에게 하는 것이 축복이잖아요. 이 아브라함보다 더 권위가 있었던 사람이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자기가 그 취하였던 모든 재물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줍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11조의 근거가 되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이것을 드린다는 뭐냐면 결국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고백하는 그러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인정을 했고 그 멜기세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오늘 이 히브리서 7장에 다시 오면요. 이 멜기세덱은 2절에 있는 것처럼 먼저는 의의 왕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살렘 왕인데, 살렘이 뭐냐면 우리가 샬롬이라고 인사하지 않습니까? 이제 거기에서 동일한 어원이 같은 것인데 결국 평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렘 왕이라는 것은 평강의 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대제사장이었다는 겁니다. 그 이 살렘 평강의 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이었다는 거죠. 특별히 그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제물을 받은 제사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 아브라함이 누구냐? 아브라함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죠. 다르게 이야기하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곳에 높은 권위를 가진 사람이 멜기세덱이라는 대제사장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이 멜기세덱과 같은 반차라는 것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예수님이 의의 왕도 되시고 또 평화의 왕, 평강의 왕도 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선과 악의 기준, 이 의에 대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고요. 또한 예수님이 가로막혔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신 거죠. 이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제사를 11조를 이제 드린 것처럼 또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이제 해 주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모든 민족보다 위에 계신 그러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보다 더 탁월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죠. 그 히브리서 7장 3절에 보면 이 멜기세덱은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나이도 생명의 끝도 없다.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게 시작이었다. 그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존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레위 지파는 아니지만 유다 지파지만 바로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큰 대제사장과 같은 그런 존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고, 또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의 왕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을 또한 받게 되는 것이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멜기세덱과 같은 분이라는 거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 평안이 넘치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이 땅에 큰 대제사장으로 오신 주님을 찬양하고, 정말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축복을 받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예수님을 통해서 참된 평안이 있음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